다음은 공공지원추진위원회 구성 절차에 대해 설명드릴 시간입니다. 이 발표는 진병훈 총무가 진행하겠습니다. 진병훈 총무는 포스코 건설 등 국내외 건설 현장에서 30년 이상 헌신한 현장 경험이 풍부한 건설 전문가입니다. 진병훈 총무를 큰 박수로 맞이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진병훈 총무입니다. 저는 여기 조인된 지가 얼마 되지 않아서 대부분 사람들이 좀 낯설다고 보여집니다. 저희 경력을 보면 거의 현장에 있어서 혹시 보고하시에도 좀 매끄럽지 못한 면이 있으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공공지원 추진위원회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공지원의 과정을 보면 의견 수렴, 비용 지원, 선거관리, 구성 완료 등으로 그 내용을 보면 정비구역 지정 고시, 공공지원 보조금 신청, 정비사업 전문업자 선정, 예비추진위원장, 예비감사 선거를 하게 됩니다. 예비추진위원장 감사가 선정이 되면 추진을 구성하기 위해서 추진위원 모집, 추진위원 동의서 검인 신청이 완료되면 조합추진위원회를 설립하게 됩니다. 조합추진위원회가 설립되면 조합추진위원회에서는 추정 분담금 산정 및 조합 설립 동의서 징구, 창립총회, 조합 설립 인가를 하게 됩니다. 자세한 사항은 세부 사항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특이한 것은 추진위원회 구성 시 50% 이상의 소유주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것과 조합 설립 시 70%의 주민 소유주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향후 추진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공공지원 추진위원회 구성 프로세스 일정을 보면 금년 3월에 서울시 심의가 완료되었고 현재는 의견 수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금년 6월에 정비구역 지정 고시가 예정이 되어 있고 금년 9월에 예비추진위원장 및 감사 선거가 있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후 12월 추진위원회가 설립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미도의 재건축 지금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단호한 결기로 여러분의 뜻을 지켜가겠습니다. 지난 10년의 발자취를 보면 2014년 안전진단을 시작으로 쉼새 없이 재건축 추진을 해왔습니다. 일반 재건축에서 신속통합기획으로 전환을 했고 현재는 정비구역 지정이 고시가 눈앞에 있습니다. 위기 속의 도약을 보면 2023년 서울시 심의 아쉬운 고배를 했지만 전 의원들은 정비구역 지정 재도전을 했습니다. 준비 내부에서도 2024년 많은 변화가 있었습니다. 준비위 사무실 이전 사랑교회에서 상가 113호로, 그리고 선거를 통해 젊고 열정적인 한유진 위원장을 선출을 하였고 곧바로 정비구역 재공람 실무에 돌입했습니다. 저류조의 문제를 해결을 위해 서울시와 수차례 협의, 한유진 위원장이 저류조 축소로 성공적으로 해결을 했습니다. 지금은 공공지원 동의서 수렴 중에 있습니다. 소유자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지, 성원 부탁드립니다. 추진위원회는 항상 주민 여러분께 열려 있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